안녕하세요. 시사튜브입니다. 전 세계에서는 현재 한국산 진단키트가 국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질병 사태 여파로 전 세계의 공급망이 교란되고 글로벌 수요가 둔화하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로부터 한국의 질병 대응이 주목을 받으며 각국으로부터 진단키트 의료장비 문의가 쇄도하고 있는데요. 협조 요청에만 126개국에 달할 정도입니다. 국내 기업들은 고객관리 차원에서 진단키트를 적극 활용하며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도 카타르 석유회사의 긴급 요청을 받아 한국의 진단키트 회사와 공급 계약을 맺을 수 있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카타르는 질병 사태로 식당은 물론 각종 서비스 시설까지 막는 등 사회 통제에 들어간 상황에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한국 진단키트를 구하기 위해 카타르 장관까지 직접 나섰습니다. 카타르의 장관이 한국 파트너인 한국가스공사에 긴급 요청을 치자 가스공사는 한국의 진단키트 업체를 파트너사에 연결해줌으로써 카타르의 진단키트 공급에 차질이 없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번에 카타르에 수출하게 된 바이오니아는 카타르 페트롤리엄과 50억 원 규모의 진단키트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LG는 그룹 차원에서 인도네시아에 한국산 진단키트를 기부해 집중 조명을 받고 있는데요. LG그룹은 지난달 31일 인도네시아 정부의 5만 회 분량이 진단키트를 기부한다고 밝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는 질병 확산으로 진단키트가 부족한 인도네시아 정부의 요청에 의한 것으로 현지에 진출한 LG 계열사들이 현지 고객사들로부터 받은 성원에 화답하고 감염병으로 인한 국제적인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는 데 기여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지원될 진단키트는 LG그룹 차원에서 긴급하게 나서서 국내 생산 제품 중 여유분을 확보해 인도네시아 국가재난방지청에 샘플 테스트용으로 일부 진단키트 물량을 보냈습니다. 최근 관계 당국의 테스트가 완료됨에 따라 기부 및 공급이 진행됐습니다. 이상 시사튜브였습니다.